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75인치 4K QLED 스마트 TV는 생생한 화질과 뛰어난 스마트 기능으로 홈시네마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설치 서비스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LG전자 75인치 4K UHD LED TV는 뛰어난 화질과 가성비로 부모님께 안성맞춤입니다. 설치 서비스도 만족스러워 공간 활용도 높이고 신뢰성 있는 브랜드로 더욱 후회 없는 선택이 되었습니다. 3위입니다. LG 4K UHD LED TV는 화질과 디자인 모두 뛰어나며 부모님께도 안성맞춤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설치 서비스도 만족스럽습니다. 가성비 높은 대형 TV를 찾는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LG 4K UHD LED TV는 대화면과 뛰어난 화질로 집에서도 영화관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성비 최고, 설치도 간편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원하는 기능을 충족하며 오랫동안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LG전자의 4K UHD LED TV는 75인치의 대형 화면과 뛰어난 화질로 집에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기능이 있어 추천합니다.